열왕기상 15장 25절로부터 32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나답의 이스라엘 통치라는 제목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계속되는 하나님의 평가가 있습니다. 개인의 역사도 여러분 일종의 역사죠. 그래서 우리 인생을 쭉 돌아보았을 때 유년 시절에는 또 젊었을 때는 또 중년과 노년에는 어떠한 삶을 살았다. 이렇게 우리 나름대로 평가가 있고 우리 주변에도 그 사람에 대한 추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달아보십니다. 유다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하죠. 한 왕이 물러가면 또 다른 왕이 세워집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을 주목하여 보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속적인 구속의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하죠. 매우 짧은 기간 통치했습니다. 짧은 기간 통치했던 것을 봤을 때 그 나답의 행위가 심히 좋지 않았음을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아버지 여로보암처럼 악한 우상 숭배를 해서 북이스라엘을 더욱 타락하게 만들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악을 행했다라고 26절에 말하고 있죠. 26절 한번 볼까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바로 그 죄 중에 행한지라라고 하는 그 말을 봤을 때 그는 우상숭배와 백성의 타락을 조장했던 그런 왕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호와 보시기에라고 하는 기준이 맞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정치를 잘하고 경제를 부강하게 하고 하면 좀 왕이 실정을 하거나 독재를 하거나 해도 그 사람이 괜찮다고 여겨집니다. 물론 모든 왕에게, 모든 지도자들에게 잘한 게 있으면 잘못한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왕, 하나님은 어떤 걸 보시냐면 그가 얼마나 경제적으로 나라를 윤택하게 했느냐, 또 정치적으로 어떠한 성공을 이뤘느냐라는 게 주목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신앙의 태도를 보였느냐라는 것이 주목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신이 비추어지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의 저울에 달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나답을 어떻게 행하시냐 하면 심판하십니다. 27절에 보면 바아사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하죠. 그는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바로 나답을 죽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나답은 블레셋에 속한 그 기브돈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었습니까? 바로 우리가 27절 후반절 보게 되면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벌이고 있었죠. 많은 분들은 이 부분을 놓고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블레셋을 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또 이 지역을 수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근데 우선돼야 되는 것은 바로 그가 신앙적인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기 위해 매일매일 급급하게 살아갑니다. 출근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또 내가 좋아하는 건 뭐 해야 되고 항상 중심이 나 중심입니다. 그런데 자기 사랑에 매여 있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우리 안에 본연적으로 본성적으로 솟아오는 그 본성에 따르는 게 충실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물보다 타락한 것이 사람의 속마음이라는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이 본성적인 자기 사랑에 매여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는 여러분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가장 시급한 것은 그가 지금 북이스라엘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라를 회복하고 신앙적인 회복을 이루어야 될 그 왕이 지금 자기가 멸망하게 된 아버지인 여로보암의 그 정책을 그대로 따라서 우상을 섬기고 또한 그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항상 성경에서는 북이스라엘을 판단할 때 그가 여로보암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 여로보암이 했던 것처럼 나라를 망하게 하고 종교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에 열심히 있는 왕들입니다. 그래서 그 역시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을 걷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시급한 일을 하기 이전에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이고, 가장 중요하고 더 시급한 일은 주님 앞에 서는 일입니다. 왕의 사명은 정치를 잘하고 경제를 잘 돌리고 하는 것 이전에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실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 계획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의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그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죠. 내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에 우리는 관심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큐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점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우리 돌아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신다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 의지하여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나가 회개의 은혜를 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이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답은 이와 같이 이제 그의 신하의 모반으로 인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28절 보게 되면 유다 아사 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라고 했습니다. 29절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 아히야라고 하는 이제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일을 예견하신 것이죠. 14장 우리 10절 11절 말씀 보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예배를 완전 차단시켰던, 하나님과 성도가 예배가 끊어지게 되면 그것은 가장 비참한 거죠. 죄는 뭐냐 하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가 단절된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말씀에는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라고 하시죠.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갈라놓는 주인공이 바로 왕이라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왕자리에서 끌어내리십니다. 심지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리겠다, 완전 설거지해버리겠다라고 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 열왕기상 14장 11절 보시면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라고 했습니다. 그의 가문이 완전 아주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은 바아사란 사람을 통하여 그의 가족들을 다 멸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다. 어떻게 보면 참 두려운 말씀입니다. 하나님 좀 너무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이해할 때 가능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죄를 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 보면 그는 만물을 그의 말씀으로 붙잡고 운영하시며 죄를 멸하시는 분이시고 지금도 하늘 우편 보좌에 계시는 분이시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 우편 보좌에서 그리스도의 중보는 이 땅의 죄를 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회개하고 또 믿지 않는 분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여 그들에게 보혈의 은혜가 수여되는 그 순간은 죄를 멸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이 오늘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바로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그의 성도들을 통하여 이와 같이 죄를 멸하시는 사탄의 진영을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죄를 얼마큼 싫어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의 속성을 알 수 있죠. 한 가지 예를 또 들면 우리 출애굽기 4장에 보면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애굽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의 가족과 함께 이렇게 광야길을 지나 어느 숙소에 머무르게 됩니다. 근데 돌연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돌격하셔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잠시 후면 모세는 이제 죽을 위협에 놓인 것이죠. 그때 그의 아내 십보라는 이 차도를 취해서 모세에 있는 그 표피를 잘라서 그것을 그의 발에 가져다 대었다고 합니다. 이 발이라는 것은 남성의 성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딱 피 묻은 그 조각을 갖고 대면서 당신은 나의 피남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때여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풀어주십니다. 놔주십니다. 하나님은 왜 이해하기 어려운 이 일을 하십니까? 왜 갑작스레 돌발적인 이런 사건을 일으키실까요? 그리고 십보라는 어떤 근거로 남편에게 그 일을 행합니까? 여러 가지도 우리 설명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죄를 돌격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를 돌격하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하는 방법은 바로 영적인 할례인 회개와 죄사함인 것이죠. 회개와 죄사함은 바로 우리 구원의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되 우리가 그 보혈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때 그것이 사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로보암과 그의 온 집을 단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멸하셨습니다. 이걸 통해 알 수 있을 때 하나님은 죄를 멸하신다. 남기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벌하신다. 그 벌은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시화되었습니다. 우리가 왜 기독교 신앙에서 오직 십자가, 오직 십자가, 오직 예수를 부르짖습니까? 그거 외에는 우리가 살 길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 다 여러분, 여로보암의 가족 같고 다 나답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멸하십니다. 우리 자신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우리 죄를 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주님의 아는 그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까? 그 지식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가 예수의 피로 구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 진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죄를 멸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들어오시는데 그 죄를 멸하는 방법은 바로 여로보암의 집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가 십자가로 우리에게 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라고 죽으셨죠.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그의 피를 흘려서 그 피를 믿는 자마다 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멸하시고 여로보암의 집을 싹 물같이 씻어버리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과 새 은혜와 자녀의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찬송입니다. 믿지 않는 여로보암과 나답의 인생에는 멸문지화입니다. 멸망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다시 살아나는 기쁨입니다.
이 30절에 보시니까 여호와의 범죄하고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했죠. 여러분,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다고 하죠. 단 2년만 치세했던 그의 나라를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의 부귀영화가 너무나 짧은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젊음도 한때고 먹는 것도 한때고 어디 가서 노는 걸 좋아하는 것도 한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를 낭비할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의 가정 또 나답의 그 짧은 치세가 이렇게 허망하게 끝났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현실에 매여서 너무 아둥바둥하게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직 가장 시급한 거는 블레셋을 쳐서 빨리 무언가를 이뤄내는 업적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인생에 성공을 하겠다라는 그 성공지향적인 야망에 사로잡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인생의 여흥을 즐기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인생의 즐거움이 아닙니다. 힐링은 그런 것이 아니죠. 진정한 힐링, 진정한 영적 기쁨은 무엇이냐 하면 오늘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회개와 죄사함은 너무나도 시급한 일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오늘 3일째 우리는 저녁에 함께 성도들과 기도할 것입니다. 나가 놀아야 되고 또 누굴 만나야 되고 또 몸이 좀 피곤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모여 우리 안에 있는 여로보암의 잔재가 예수님의 보혈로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하나 되고 기도할 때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개인 안에 있는 여로보암은 물과 같이 말끔히 씻겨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 은혜를 베푸시고 회개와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주신 놀라운 자녀의 권세로 이 땅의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미쁘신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통로로 써 주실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 위에 하늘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나답의 이스라엘 통치, 여로보암의 가정을 물과 같이 씻어버리시겠다는 하나님의 선포는 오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 개인에게 이루어졌음을 믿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이 예수님의 보혈로 물과 같이 씻겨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불신앙과 어둠의 영들이 물과 같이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깨끗이 씻겨나가게 해주시고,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음을 보고 새 생명, 새 그릇, 새 존재가 되었음을 찬양하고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